안녕하세요. GM수정입니다. 갑자기 고등학교 때 책받침에 코팅해서 다녔던 좋아하는 여배우들의 사랑과 결혼이 궁금해졌어요. 어떤 배우를 가장 좋아하셨어요? 브룩 실즈, 피비 케이츠, 그리고 소피 마르소는 모두 천구백팔십 년대에 큰 인기를 끌었던 배우들로 각각 독특한 매력을 지닌 헐리우드와 유럽 영화계를 대표하는 스타들이었습니다. 브룩 실즈 대표작 블루 라군 천구백팔십, 엔드리스 러브 천구백팔십일. 특징 어릴 때부터 모델로 활동하며 두각을 나타냈고 청춘 영화에서 독보적인 아름다움과 순수함을 상징했습니다. 후에는 TV 시리즈와 브로드웨이 무대에서도 활약하며 커리어를 이어갔습니다. 피비 케이츠 대표작 빠져드는 사랑 천구백팔십이, 그렘린 천구백팔십사. 특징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천구백팔십 년대 로맨틱 코미디와 청춘 영화에서 자주 등장했습니다. 이후 연기를 떠나 패션과 가정생활에 집중했으며 여전히 클래식 영화 팬들에게 사랑받는 배우입니다. 소피 마르소 대표작 라붐 천구백팔십, 브레이브하트 천구백구십오. 특징 프랑스를 대표하는 배우로 청소년 영화에서 성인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감독과 작가로도 활동하며 다방면에서 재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 배우는 각자의 개성과 커리어로 영화사에 독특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브룩 슐츠는 미국의 배우, 모델 그리고 작가로 천구백육십 년 오월 삼십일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청소년 스타로 큰 인기를 얻었으며 이후 다양한 영화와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활동. 주요 경력 모델로서의 성공. 어린 나이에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고 특히 캘빈 클라인 진 광고 캠페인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영화 프리티 베이비에서 주연을 맡으며 논란과 함께 평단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영화 및 TV 경력. 더 블루 러군 천구백팔십 청춘 드라마로 많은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으나 비평가들 사이에서는 엇갈린 평가를 받았습니다. 서덜리 수전 천구백구십육만 이천 엠비씨의 인기 시트콤으로 그녀는 코미디 분야에서 재능을 보여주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작가로서의 활동. 그녀는 회고록과 자서전을 출간하여 개인적인 경험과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특히 산후 우울증 경험을 다룬 책 Down Came the 라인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삶. 브룩 슐츠는 학문적으로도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었으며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로맨스 언어 및 문학을 전공했습니다. 브룩 슐츠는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어린이 스타로 시작하여 지속적으로 성공을 거둔 몇 안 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경력은 모델, 배우, 그리고 작가로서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주며 오늘날까지 대중문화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브룩 실즈의 사랑과 결혼. 그녀의 사랑과 결혼 생활은 여러 차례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로맨틱 관계를 경험했으며 그 중에는 유명인과의 교제가 포함되었습니다. 브룩 실즈는 청소년 시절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고 여러 유명인과의 데이트 소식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가수 조지 마이클, 배우 딘 케인과의 관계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결혼. 천구백구십칠 년 브룩 실즈는 테니스 선수 앤드리 애거시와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초반 큰 관심을 받았으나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혼했습니다. 이혼 후 브룩 실즈는 당시를 회상하며 서로의 라이프 스타일이 너무 달랐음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 결혼. 이천일 년 브룩 실즈는 영화 및 티비 작가이자 프로듀서인 크리스 헨시와 결혼했습니다. 이 결혼은 그녀에게 안정된 가족 생활을 가져다 주었으며 두 사람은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습니다. 크리스 헨시는 그녀의 삶과 경력에서 큰 지지를 해주며 두 사람의 관계는 안정적이고 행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브룩 실즈는 인터뷰에서 결혼 생활의 어려움과 기쁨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특히 자녀 양육과 커리어를 병행하는 과정에서의 도전과 성장에 대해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사랑과 결혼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가족과 커리어 간의 균형에 대해 생각하게 하는 좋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